장사란 무엇인가? 요. 안녕하세요. 네.
지난번에 여기서 오겹살을 사갔는데 맛있더라고요.
네네. 오겹살이 맛있어. 감사합니다. 안녕하세요. 요.
그 낙지 한 마리 500원씩 했었거든요.
한 마리요? 와, 엄청 싸네.
예. 세발 낙지 이제 한 입거리 이제 500원 했었는데 그때 한 50마리 이렇게 친구들이랑 사가지고 거기다 소주 먹으면 한 잔에 하나씩 먹었었어요.
와.
한 잔에 한 마리씩.
지금 비싸잖아요.
지금은 예, 비싸요. 뭐 5,000원, 6,000원 막 그래요. 작은 게.
아, 한 마리요?
예, 작은 게. 그러니까 먹을만 한 거는 10,000원 한 마리, 12,000원.
아, 500원이었던 게 20배가 오른 거네. 와, 씨. 요. 두께를 한번 보세요. 한 이 정도로 썰어드릴까요?
네, 약간 그 뭐지, 찹스테이크처럼 이렇게 조각 내가지고 이렇게 구울 거거든요.
네.
여기랑 여기가 똑같은 부위인가요? 다른 부위인가요?
조금 다르죠. 이쪽은 채끝 쪽에 가까워서 기름기가 거의 없고, 이쪽은 기름기가 좀 있어요.
네. 어디가 더 부드러워요?
부드럽기는 비슷해요. 이쪽으로?
이거 한 덩이하고 이쪽 좀 썰어주세요.
예. 이쪽으로.
네.
예.
요.
그럼 따님 미국으로 갔어요?
이제 갈 거지.
아, 아직은 안 가고.
이제 비자가 아직 안 나왔어.
아, 비자. 그럼 이제 미국 시민 되겠네.
그렇지, 그렇지. 같이 살던 나는 외롭고.
<laughs> 아, 어머님이랑 따님 두 분이서만 사셨어요?
예, 살았었어요. 막내라서. 결혼 안 한다고 그렇게 그냥 큰소리 치더니만 가네.
어머니 남겨두고 갔네요.
그렇지.
근데 가긴 가야죠.
아유, 잘 됐죠. 자기, 그럼 자기의 삶이.
본인의 삶이.
근데 나는 이제 그동안 많이 살았으니까.
아, 근데 따님 보시기 이제 힘들겠구나.
힘들지. 말은 왔다 갔다 한다는데 말이 그렇지. 서울에서도 왔다 갔다 안 하는데.
아, 근데 오히려 멀면은 또 오히려 더 자주 볼 수도 있어요.
글쎄.
우리 엄마 아버지 서울 계시거든요?
예.
1년에 딱 두 번 봐요.
<laughs>
명절 때. 아까에서도 많이 하시고 맛도 있고. 예, 감사합니다.
계세요. 네.
안녕하세요.
요.
요! 요렇게 보통 두께로 썰어 드릴게요.
이게 더 맛있어 보여.
이게 더 맛있을 텐데. 일부러 요쪽으로 드리는데 요걸로 드릴까 그럼?
색깔이 그 훨씬 더 좋아 보이는데?
아니, 요거는 지금 방금 뜯어서 그런 건데, 예.
아, 그래요? 어, 알았어요, 알았어요. 왜 그게 더 맛있어?
일부러 요거. 예?
그게 왜 더 맛있어?
요쪽이 맛있어요. 요쪽이.
아,
요쪽은 좀 기름이 좀 요 사이사이 요런 게 있잖아요.
네.
요쪽으로 갈수록 없어져요. 요게 요쪽이에요, 요쪽.
아, 그래요?
예. 그래서 일부러 구워 드시니까 요쪽으로 가져가시는 게 맛이 더 나아요. 감사합니다.
네.
안녕하세요. 요렇게 두 개 드릴까요?
네.
요. 허리 아프세요? 아, 근데 연세가 있으신데 뭐 큰 병은 없으시잖아요.
병 중에 제일 나쁜 병을 갖고 당뇨.
뭔데요? 당뇨?
응.
예, 당뇨는 안 좋죠. 단 거를 주로 드셨어요? 아니면?
젊어서요? 젊어서는 뭐 애기들이 신 게 나한테 오도 아들이 먹을 거지.
아, 맞다. 어머니가 자녀들을 키우느라고 혼자 키우시느라고 너무 힘드셨었나 봐.
응.
그러니까 그게 병으로 왔는데 그게 당뇨로 온 거지. 네, 감사합니다. 안녕하세요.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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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. 요.